아니 오늘 왜 자꾸 봉준 이야기를 해? 오늘 인방계에서 뭐 개념 그래갖고 그게 왜 올라와?
개념글이 올라간, 올라갔나 봐.
그게 왜 올라갔어? 그게 벌써 오 년이 지난 일인데. 그때 유지랑 그때 유지랑 그 강원랜드 갔을 때야.
아니,
그때 강원랜드 가갖고 돈 따고 소고기 처먹고 모텔 갔는데 지금 막 사, 사고 터졌다고 라바가 큰일 났다고 하고 빨리 방송 돌아봐라 하고 그때 들어갔어. 그때 봉준이랑 내가 봉준이한테 개지랄 했을 때 그때 강원도였거든. 강원도 모텔방 안이었어.
내가 그때 오빠가 살면서 오빠, 오빠가 화난 걸 본 적이 없거든요? 그때 처음 봤잖아. 걔 쌍욕하면서.
음, 근데 진짜 개쌍욕했어.
그래서 제가 봉준이,
근데 그 이야기를 그냥 하대거리 할 것도 없고 그거, 그거 시키지 마세요. 옛날 과거 일로 이미 끝났으니까. 봉준이가 부산에 나 결혼식 올 때 하야하고 그냥 잘 지내라 하고 끝났어요 그냥. 근데 그게 또 왜 올라와 지금?
근데 뭐, 그니까, 잘, 잘 풀었으니까 뭐.
그냥, 그냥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때 봉준이의 시청자가 십 달이었어. 십 달이 뻥 안 치고. 그때 봉준이가 진영이랑 합동방송을 했어. 근데 합동방송인데 웃긴데 그 웃긴 게 그게 한 삼십 달이 본 거야. 그때 그걸로 화제가 돼갖고 일이 커졌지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. 어, 권영건이 한 개 감사합니다. 원래 예전에 봉준이가, 근데 봉준이도 자기 방송 컨셉 때문에 어쩔 수 없었나봐.
그러니까,
근데 나는 이해하지.
그러니까 옛날에는 어그로 끌려면 어떻게든 열심히 해야 됐었어.
맞아. 맞아.
뭘 늘, 물고 늘어지는 거.
옛날엔 그랬어. 뜰라면 진짜 물고 늘어지고 그런 거 있었어.
음.
근데 걔는 지금은 이제 신이 돼버렸으니까 걔가. 뭐야, 아프리카에서는. 솔직히 철구 군대 가면 지금도 봉준이가 솔직히 철구한테 꿀린다는 생각 안 들 정도로 봉준이가 워낙 잘 나가니까 대단하지. 전출은 영입 제한이요? 나 별로 저도 관심이 없어가지고.
유지 마이크가 앞에 있어서 쩌쩌 소리 너무 크다고?
어.
라박이.